핫한 귀신과 함께 따뜻한 차 한잔 고스트스타 카페. 오늘의 손님은 예. 어? 왜 안 나오지? 오늘의 손님 나오래. 뭐꼬? 고스트 퍼뜩 나오래. 푸하하하. 손님이 손님을 부르다니. 푸하하하. 어? 두억시니? 니는 다음 손님이다. 네가 지금 나올 때가 아니래. 푸하하. 오늘의 손님은 내가 대신 불러주겠다. 그럼 시작해볼까? 재앙의 불꽃, 금비야, 깨어나라! 재앙의 불꽃? 내보고 지금 깨어나라고? 어? 아, 그런데 내가 와이카지? 어, 내가 좀 이상하다. 어? 아, 안 돼. 와이라노. 우와. 엄마야, 내 몸이 와 이렇게 뜨겁지? 변신 완료! 금비야, 깨깨. 금비가 변해버렸어. 두억시니 금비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고스트볼을 없애기 위해 잠시 이용한 것뿐이야. 도깨비가 만든 고스트볼은 도깨비에 의해 파괴되어야 해. 이제 고스트볼도 없으니 나의 계획을 아무도 막을 수 없다. 흥, 누구 맘대로 그렇게는 안 될걸? No no, 내 뜻대로 될 것이다. 안 돼. 돼. 안 된다니까. 된다니까. 안 돼. 저기, 아 뜨거! 뭐야? 아니, 오늘 제가 주인공 아닌가요? 아하, 그렇지. 죄송합니다. 깨깨. 저기 두억시니 씨, 오늘 주인공은 청목형형이거든요. 좀 나가주시지 않으실래요? 음, 알았다. 어리석은 것들, 어차피 남은 건 재앙뿐인 것을. 푸하하하, 푸하하하. 마지막 회를 기대하시라고. 푸하하, 두고 봐라. 어차피 나의 세상이다. 푸하하. 뭐야? 아, 진짜 두억시니 말 정말 많구만. 이렇게 된 김에 제가 금비를 대신해서 오늘 진행을 해볼게요. 잠깐! 더워 죽겠으니까 요런 건 치우고 얼음 팍팍 콜라 원샷! 아, 시원하다. 다음! 에어컨은 파워 냉방 불가동! 아, 시원해. 준비 끝! 자, 이제 소개할게요. 오늘의 고스트는 금비, 아, 아니, 청목형형.
파이어! 불타는 푸른 눈동자 청목형형입니다. 수백만 년 만에 나타나 재앙을 부른다는 귀신, 나야 나, 나야 나. 두억시니에 의해서 금비에로 들어가 건물도 다 태워버리고 결국 고스트볼을 없애버리기에 성공한 능력자 고스트.
와우.
인정. 그게 무슨 자랑이라고 신나게 떠드시는데요. 고스트볼을 없애버려서 지금 슬픔에 빠져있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진짜요? 음. 그럼 그 인터뷰 먼저 보고 가실까요? 깨깨, 화면 나와라. 고스트볼이 녹아서 없어져 버렸다고 하는데요. 지금 심정은 어떠신가요?
뭐라고요? 고스트볼이 없어졌다고요? 아, 그럼 나 백수된 건가요? 그게 사실인가요?
뭐? 고스트볼이 없어졌다고요? 그게 말이나 됩니까? 그게 누구 짓입니까 도대체? 청목형형? 그깟 놈이 무슨 형이라고. 우리 형한테 이를 거야. 헐, 이 분위기 무엇? 어떡해, 양갱아. 청목형형은 형이 아니야. 뭐야. 고스트볼로 소환돼서 착한 일 하는 게 재밌었는데. 아유, 그럼 더 이상 소환은 안 되나요?
응, 뭐라고? 배달이 안 된다고?
배달이 아니고 소환. 너 치킨 배달 또 시켰니?
응, 컹컹.
여러분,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고스트볼을 돌려내라.
고스트볼을 돌려내라, 돌려내라.
고스트볼을 내놔라. 고스트볼을 내놔라, 내놔라, 내놔라. 아, 소환을 기다리는 선귀들이 난리가 났네요. 아, 멍청이들. 그런다고 고스트볼이 다시 생겨나나? 에휴. 어? 역시 반성의 기미는 일도 없으시군요. 그럼 청목형형 씨의 개인기는 뭔가요? 나의 개인기는 노란 불꽃으로 무장한 몸통 박치기! 팍팍! 팍팍! 팍! 팍팍! 푸하하! 파이어! 깨깨! 불났다 불났어! 어이, 의자 비싼 건데. 칙칙! 아, 여기도 불이 붙었잖아. 칙칙! 어이, 카페트에도 불이. 얼른 끄자. 칙칙. 스튜디오가 홀랑 타버릴 뻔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럼 청목형형 씨의 필살기는 뭔가요? 필살기는 모든 것을 불태우는 뜨거운 화염구. 파이어!
킁킁, 킁킁. 어? 그런데 이게 무슨 냄새죠? 아하, 저기 다 됐나? 한번 볼까? 음, 잘 익은 것도 같고. 에? 무슨 말이죠? 아, 젓가락을 찔러보니 알맞게 익었네. 무슨 말입니까? 아, 청목형형 씨가 오신다고 해서 내가 준비한 게 있거든요. 바로바로 짜잔! 청목형형 바베큐 구이. 역시 겨울엔 군고구마 아니겠습니까? 어? 이건 좀 탔네. 으, 뭐라고? 으, 아니, 왜 그러세요? 한 입 드릴까요? 나 혼자 먹어서 삐졌나? 으, 못 참겠다. 아니, 하나 드린다니까요. 아니, 많이 화나셨나 보다. 으, 신비, 니, 내가 이래 됐는데 군고구마가 목구멍으로 넘어가나? 어, 이건 금비 목소린데. 청목형형씨, 니는 내가 아직도 청목형형으로 보이나? 뭐, 군고구마? 용서 못한대. 뭐? 모든 힘을 다 썼을 때 그때 금비로 돌아오는 거 아닌가? 내가 듣다 듣다 너무 열이 받아서 그냥 폭발해버렸다 아이가. 신비 너, 니 잡히면 죽는데 이리 와. 아, 금비야 미안해. 아, 난 그런 게 아니라. 신비 거기 안 서나. 아, 도망가자. 일단 튀어. 뭐? 청목형형 바베큐가 최고라고. 아, 금비가 돌아온 건 다행인데 청목형형보다 더 무섭잖아. 뭐? 너 끝까지 도깨비 놀리나? 너 잡히면 죽는데. 일로 온나. 허니잼 퀴즈. 청목형형의 눈부신 활약으로 고스트볼이 녹아 없어져 버린 건 알고 있지? 그렇다면 여기서 허니잼 퀴즈! 만화에서 고스트볼로 소환할 수 없는 고스트는 누구일까요? 일 번 금돼지, 이 번 양갱이, 삼 번 취생, 사 번 우사첩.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댓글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우하하하, 마지막 회를 기대하시라. 안녕.